오늘은 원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은행에 갔다가 이제 환전도 하고 카드도 받고 그러고 이제 낮에 날씨 보고 놀러 가야겠다 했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배가 별로 안 아파서 그냥 씻고 배고파서 그런가 보다 이러고 씻고 나가려고 화장실 갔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온몸이 벌벌 떨리고 막 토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먹은 것도 없는데 토하면 더 속 안 좋아지니까 그래서 그냥 방에 가서 누워서 잠잤는데 한 세 시간, 네 시간 잔 것 같은데 그래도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위장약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콜스 가서 위장약 사서 먹고 그나마 좀 나아져서 날씨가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좋길래 그래서 다시 페리를 타러 가고 있어요. 그때 너무 예뻤어가지고 페리 타고 오늘은 Manly Beach 가보려고. 원래 저녁에 스테이크 사서 구워 먹어볼라 했거든요. 근데 뭔가 시간이 다 엉켰어, 지금. 지금 페리 타고 와서 Manly Beach 도착했는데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갈매기가 진짜 많다. 근데 여기 하늘이 진짜 예쁜 것 같아. 풍경이 너무 예뻐. 아직 바다 도착도 안 했는데 너무 예뻐요. 미쳤나 봐. 와, 구름이 짱이다. 바다에 더 가까이 가볼게요. 으, 모래. 근데 이거 진짜 가보고 싶다. 와, 대박이다, 저기. 천국 같아. 구름이 완전 커요. 갈매기가 진짜 많아. 그리고 아직도 서핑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 추운가? 와, 바다다. 다 왔어요, 바다에. 여긴 밀물 썰물이 없겠지? 모르겠다. 와, 파도 봐. 와, 근데 진짜 저기서 서핑하면 진짜 대박이겠다. 하늘이 진짜 미쳤어요. 아! 여기까지 오네? 와, 바닷물 온도가 어떤지 만져보고 싶은데 여기까지 안 와요. 와, 근데 진짜 이게 실제로 봐야 돼. 되게 넓어가지고 진짜 뭔가 몽환적이고 바다도 막 엄청 푸른색이에요. 진짜 더 푸른. 와! 뭐야? 어머머, 어머. 다 젖었어. 망했다. 아니 뭐냐고 갈매기 새끼들. 신발이 진짜 너무 많이 젖어가지고 진짜 양말까지 다 척척해져서 그냥 어차피 샌들 살라고 했으니까 와서 그래서 샌들 사러 가고 있어요. 아니 이거 벗, 벗, 벗기도 뭐해. 호주 사람 맨발로 돌아다닌다는데 내가 맨발로 돌아, 돌아다닐 깡까지는 없고 아직. 주변에 다행히 신발 가게가 있길래 그래서 신발 가게 가서 신발을 살라고. 이게 물 들어가니까 신, 발의 크기가 아우 미쳤냐? 발의 크기가 너무 커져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왔는데 혼자 앉는 자리에 앉으려고 그리고 바다랑 가까운 곳, 혼자 앉을 수 있는 곳 바깥쪽에 앉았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거 배경 너무 이쁘다. 근데 이제 메뉴판을 갖다 주시고 물도 갖다 주셨는데 제가 골랐어요. 고르면은 원래 저희 한국에서는 저기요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아니면 뭐 카운터 가서 계산하거나. 근데 여기선 카운터에서 계산을 하는 것 같아 보이진 않고 그냥 불러야 되는 건가? 했는데 Thank you. 불러야 되는 건가 하고 막 두리번두리번 거리는데 근데 제가 완전 끝이어가지고 안 보이나? 아니면 내가 설마 지금 인종차별 당하는 건가? 했는데 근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처음에 그래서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고 막 두리번거리면서 막 어, 손 들고 막 어, 막 이렇게 했는데 신경을 안 써. 그래서 어, 어떡하지 했는데 저 반대편에 다른 혼자 앉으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한테 직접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기다리면 되는 거구나 하고 기다, 좀만 기다리니까 바로 바로 와주셔서 등심 스테이크랑 medium rare로 시켰고요. 그리고 그거 하나만 시켰어요. 근데 소스랑 사이드를 골라야 된대요. 근데 어디서 고구마 튀김이 되게 맛있다는 걸 보고 그걸로 시켰어요. 어, 뭔가 굉장히 떨리고 이런 스테이크집 오는 것도 처음인데 그것도 혼자 호주에서 너무 떨렸는데 다행히 엄청 친절하셨어요. 그리고 호주 억양이 저희가 익숙하지가 않으니, 제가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어, 너무 내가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완전 긴장 긴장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노래 열심히 듣고 드라마 열심히 본 보람이 있나 봐요. 오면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등심, 고구마 튀김, peppercorn? Peppercorn 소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자튀김이 아니라 고구마 튀김인데 진짜 개맛있네. 집에 싸가고 싶어요. 혹시 맨리 그릴 올, 올 일 있으시면 감자튀김이 흔하잖아요. 고구마 튀김 존맛템 꼭 드세요. Yeah. 어, medium rare, 완전 medium rare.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손 아파. 우와, 그냥 떡갈비 같아. 음! 흙맛이 좀 나는데 맛있다. 오, 맛있는. 음.